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데냐, 코스타리카 니코야 같은 블루존 지역에서는 평균 수명이 9만 100세에 달합니다. 오늘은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 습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습관, 사회적 관계를 유지. 외로운 사람보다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사람이 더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스트레스 감소 및 우울증 예방, 정신 건강 유지 및 치매 예방. 전화 한 통, 짧은 만남도 좋습니다. 가까운 사람들과 꾸준히 연락하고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지는 것이 장수의 비결. 다섯 번째 습관, 긍정적인 마인드와 명상. 장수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잘 관리합니다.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명상이나 종교 활동을 통해 평온한 마음을 유지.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면역력 향상. 정신적인 안정감을 주어 행복한 삶 유지. 하루 5분이라도 명상하거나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여섯 번째 습관, 충분한 숙면을 취한다. 잠이 부족하면 노화가 빨라지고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하루 79시간 숙면을 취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숙면을 위한 습관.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 줄이기. 카페인 섭취 줄이고 수면 환경 개선하기. 잠을 잘 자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자연 치유법입니다. 일곱 번째 습관, 자신만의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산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목표와 즐거운 취미가 있는 사람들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삽니다. 스트레스 감소 and 삶의 만족도 증가. 지속적인 사회활동으로 치매 예방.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즐거운 일은 무엇인가요? 좋아하는 취미를 만들고 매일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 소개한 장수 습관을 실천하면 여러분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더 건강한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